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양군의 마지막 면인 현북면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북면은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양과 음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현북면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기사문리입니다. 기사문리는 토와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기사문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대치리입니다. 대치리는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대치리 또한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도리인데 도리는 토임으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말곡리입니다. 말곡리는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양과 음이 섞여 있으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말곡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면옥치리입니다. 면옥치리는 목과 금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금은 음에 해당합니다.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면옥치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명지리입니다. 명지리는 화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양과 음이 섞여 있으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명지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법수치리입니다. 법수치리는 수와 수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법수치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상광정리입니다. 상광정리는 목과 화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도 양이요 화도 양입니다. 따라서 양이 강한 지명이 되므로 이 상광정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어성전리입니다. 어성전리는 수와 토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어성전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원일전리입니다. 원일전리는 목과 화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도 양이요 화도 양입니다. 따라서 이 원일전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잔교리입니다. 잔교리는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잔교리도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장리인데 장리는 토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광정리입니다. 중광정리는 토와 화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이 중광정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끝으로 하광정리입니다. 하광정리는 수와 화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이요, 화는 양입니다. 음과 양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하광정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양군의 마지막 면인 현북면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